안녕하십니까, 마이린TV의 린입니다.
저는 성빈입니다.
오늘은 로봇피쉬 알씨판에 한번 가지고 놀아보려고 하는데요.
음. 아시카 띠리리리 띠.
이게 진짜 리모컨으로 물고기를 조종하는 겁니다. 네.
오.
아주 재밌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조종기와 이렇게 여러가지 버튼까지 있습니다. 그 플레이용 어항 제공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이 플라스틱 통이 어항입니다. 여기 있죠.
헐.
뒷면에는 이렇게 리모컨 조종 방법이 이렇게 다 쓰여져 있습니다.
헐, 와, 대단하네요.
네. 이제부터 저희가 한번 개봉해서 살펴보고 가져 놀아보겠습니다. 개봉하시면 이렇게 물고기와 리모컨, 그리고 이렇게 일반 지느러미와 스턴트 지느러미,
개봉! 일반. 와, 저 스턴트 엄청 잘하는데.
그리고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는데요. 그런데 이 스턴트 지느러미는 물고기가 위로 올라갈 때 사용하는 거고요. 이 일반 지느러미는 아래로 내려갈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음, 다르네요.
그리고 여기에 껴서 충전하는 것인데 초록색 불이 들어오실 때까지 하면 되고요. 얘는 일반 지느러미를 끼고 한번
일반. 먼저.
갖고 놀아보자. 먼저 오, 먼저 넣고요.
오, 멋지다.
네, 넣었습니다. 야, 가자.
응? 어, 예쁘다.
가는 거야. 그래, 물고기야. 우와.
근데 린님은 좀 조정을 못하시네요.
야.
꽤 어려워요, 근데? 어떻게 된 일이지?
어렵습니다.
아, 저 해볼래요.
네, 성빈님도 해보시죠.
어이구, 어이구. 어, 생각보다 꽤 어렵네요.
예, 넓은 어항에서 갖고 놀면 이게 조작이 쉬운데 이렇게 좁은, 높고, 높, 높고 좁은 어, 어항에서 갖고 놀면 이렇게 갖고 놀기가 힘듭니다.
응?
목욕탕에서 가져놀면 재밌을 듯 하네요. 목욕할 때 말고.
<laughs> 목, 목욕탕, 공중 목욕탕에서 갖고 노면 안 돼요. 사, 잊어먹을 수도 있고 사람들에게 방해돼요. 이 모드가 있는데요. 모드는 다양해요. 일단 이게 어항 모드고요. 수영장 모드.
별다른 건 없, 없는 것 같은데요.
네, 밑부분에는 고양이 모드.
예, 고양이 모드인데요. 이게 고양이 모드는 예, 고양이를 놀아주기 위한 그런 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항이 좀 크고 무거워야 되겠죠. 고양이가 좀 만질 테니까 성빈님도 한번 해보시죠.
뛰어나다.
이게 예, 컨트롤을 안 하면 이게 무, 물고기가 뜹니다. 붕. 붕 뜹니다. 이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붕 뜨죠. 한번 보여주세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이렇게 뜹니다.
뜨는 성질이 있습니다. 수영장 모드! 수영장 빠져. 뽕.
이렇게 물고기의 시체가 올라오듯이 뻥 샹.
물고기가 죽으면 옆으로 딱 누워버리는데.
네, 저도 공부를 키웠는데 다 죽어버렸어요.
근데 밑에 막 움직일 때 저 빨간색 막 불빛이 나오는데 그것은 뭐 신호를 주는 건가? 뭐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뭔가 불빛이 나네요. 거기 심장, 딱 심장 부분. 물고기 아니구나. 배 부분이구나.
음, 음, 멋진다.
내장 있는 부분. 사람도 아가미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도.
<laughs> 그러면 몸이 훼손되죠, 훼손.
어, 진짜 이거 진짜 재밌습니다. 이게 좀 움직이, 조종법은 어려운데 하다 보면 재미, 재밌습니다. 그리고 넓은 어항에서 하면 더 재미있겠죠? 깊고 넓은.
네.
오. 오.
아, 그래도 완전히 가라앉질 않네요, 그래도 이거는. 이걸 끼면 이렇게 돼요. 가는데. 아까는 좀 다르, 달랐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진짜 같습니다. 진짜 같이 움직이긴 하는데 이게 몸속에 기계가 있는 게 보여가지고 조금.
고양이인데. 좀 아쉬워요. 고양이.
네. 그러면 저희가 이 어항 말고 좀 더 큰 어항을 가져와서 이 물고기를 더 아주 재미있게 가져놀아 보겠습니다.
미야오. 야! 파닥파닥. 네, 이제 저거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넣어보죠. 넘칠 것 같은데, 능뻥이.
네, 이렇게 물을 다 해봤는데요. 저희가 여기에 한번 꼬마 거북이를 넣어보겠습니다. 꼬마 거북이. 네. 꼬마 거북이 뿅!
보너스다!
한 마리 그림.
야, 너네는 보너스, 내가 보너스 더 준비했다.
<laughs> 일단 다 했고 다 넣었고 꼬마 거북이를 피해봅시다.
따구리요. 물고기 따구리오네.
한번. 얘 밑으로 안돼, 똥꼬를. <laughs>
왜?
네, 지금 물고기가 이렇게 구석만, 거북이들이 무서워서 저렇게 거, 구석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장애물이다. 어, 얘는 잘 뜨네. 야, 으앙, 무서워, 으앙.
오, 궁지 물렸어. <laughs> 안돼!
<laughs> 나의 강제 작전이다. 안녕?
밑으로 내려가.
아, 까비다, 까비. 야!
밑으로.
아, 내려가기 실패. 오, 이거 내려가는 습관이 있는 거 보소. 멋지네요.
네.
예쁘다.
얘 계속 얘, 얘 운전하기가 조금 어려워가지고 얘 계속 구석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처음으로 운전해보는 거라. 아, 운전이래. 조종.
아니, 운전은 자동차 조종 아닌가요? 조종.
아, 안 돼! 구석으로 가지 마!
왜? 저도 해볼래요.
네.
구석의 탈출. 구석 귀신의 탈출기. 잠시만요. 일단 이거 꼈다 하고.
구속 탈출기. 이게
구석기시 탈출기. 오잉.
감옥 탈출기. 이, 이, 꼬거, 이,
어, 얘네들은 일단 딴 데로 가네요.
이 꼬마 거북이 경비원들을 피해서 빨리 탈출해야 되는데 탈출구, 아, 잡혔다.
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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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 씨.
아니, 못 가요. 지금 옆으로 누웠습니다.
나, 나,
지금 옆으로 누웠습니다.
따따라라라따따.
지금 물이 쳤습니다. 꼴까닥 했어요. 에이, 뒤로도 가죠. 신기하네요. 꼬거가 이렇게 뒤로.
아, 아, 꼬꼬가. 때, 아, 때리는 중이에요, 때리는 중이에요.
자석이, 자, 아, 자석에 붙습니다. 이게. 자석에 붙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지금 얘 싸다고 때리는데요?
<laughs> 어, 주황군이 왔다가 그냥 옆으로 가네요.
멍하니? 진짜 자석에 들러붙은 건가요?
그런 것 같습니다.
꼬꼬보다 이게 더 비싼데. 아니, 더 만들기 힘든데. 수영장 모드로. 야, 너 왜 안 가? 오케이. 야, 이거 수영장 모드로 완전 음속 탈출이에요, 음속 탈출. 세포게임이랑 분열할 때, 빵. 크라잉 터럴. 아니, 지금 물고기가 거북이 팔을 때리는 것 같은데요? 구조대원 맞습니까?
<laughs> 구조요. 어,
이 자성이 붙는 성질 때문에. 어, 이제 방송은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 아직인가?
네. 그럼 오늘 이 로봇피쉬 알씨 팔을 가져놀기 오늘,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원래
예. 그런데 이 로봇피쉬 알씨로 조종하는 게 진짜 이 조종 방법이 어, 이렇게 속도 조절도 할 수 있고 방향 조절도 할 수 있어서 좋고 이렇게 모두 세 가지를 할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려워. 네, 잠시만요.
거기다 이런 지느러미가 두 개나 있어서 더욱 재밌는 것 같고, 이게 아쉬운 점이 이 여기 안에 어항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그 어항이 좀 더 넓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거기사에서 막 환경을 생각했겠죠.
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요. 꼭꼭꼭.
마이린TV 구독, 좋아요 여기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추천과 공유도 잊지 마세요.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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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그럼 파닥! 맞아볼까? 안 돼! 좀. 안녕!